발 마주 앉은 당신의 발전을 위하여.
마당발.
하나, 두 번째는 오징어, 오징어, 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.
오징어.
이렇게 어리냐?
오징어 좋네.
오징어 괜찮아? 오징어?
징그럽게 올려야 돼.
어?
오징어 좋다. 하나도 버릴 게 없다.
아, 에?
하나도 버릴 게 없다. 오징어.
어? 그다음에 테레비를 보면서 많은 대한민국의 인재들이 테레비를 빛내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의 별, 가장 당당할 필요는 없고 늠름하고 늠름하고 어엿한 우리 친구 송경식이 고생한 노고를 위하여.
담담하게 가서.
그다음
송경식이 말 잘하더라. 말 잘하더라. 당당하게 했어.
아, 지난달에 중앙에 나와서 훈련을 좀 시켰잖아.
여기다 모셔가지고 그래서 아 그런 사람을 올 때 자리를 남겨놔야거든. 경객인데.
이거 뜨거울 때.